저는 그 조회수에 별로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의 한상욱입니다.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바로 어, 에이치엘비입니다. 종목 코드 번호 공칠구육이고요. 에이치엘비 영상 제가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지요. 오늘 하루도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폭염 때문에 정말 정신이, 정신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그쵸? 네, 지금 날씨 나가보면 숨쉬기도 어려운 날씨인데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지금 상황에서 에이치엘비 현재 흐름, 이런 폭염에서 어떻게 움직여주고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늘 보여준 흐름은 저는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냥 일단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오늘 보여준 흐름은 긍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한 그 일, 이, 삼, 사, 사 거래일이었죠. 한 사 거래일 가량 수급이 좀 많이 꼬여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날 이슈가 나온 이후에 한 삼, 사 거래일 정도 이 물타기성 매수세가 좀 들어와줬어요. 그 물타기성 매수세가 들어와줬다라는 말은 정확히 어떤 뜻이냐면, 사람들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한 사람들이 여기서 떨어지니까 아이고 나중에 하면서 이렇게 물이 탄 거예요. 그게. 음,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던 가운데 오늘은 어, 모건 쪽에서도 숏커버를 좀 해줬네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숏커버, 고점에서 공매도 쳤으니까 이 정도 가격에서는 숏커버해서 수익 실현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얄밉죠. 네, 정말 얄미운 거예요. 이게 여기에서 현물을 그냥 팍 던져버리고 공매도는 여기서부터 쳐가지고 여기서 그냥 상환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아니 얘네들은 그 공매도 기간이 제한이 없는데 이건 문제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도 이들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합니다. 부-, 공매도 세력들도. 예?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해요. 명확해요. 그냥 계속해서 공매도만 치는 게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돼요. 공매도를 치고 나서 상환하고, 공매도 치고 나서 상환하고, 공매도 치고 나서 상환하고, 그런 식의 주가 흐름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도 그래도 의미가 있는 가격 밴드 부근이죠. 의미가 있는 가격 밴드 부근에 들어서니까 이런 액션과 포지션이 나와준다라는 건 이들이 고가에서 물량을 다 안 팔았다라는 뜻이고, 이런 키워드가 나와주게 되면 이 현물은 어디서 들어오는지를 봐야 돼요. 예. 공매도 상환했으니까 나머지 현물로 매집하는 모습도 좀 봐야 되는 거고, 제가 공매도를 치는 놈하고 매집하는 놈하고 얼추 아마 동일한 그 팀 단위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구심을 한번 제기를 해드린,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움직일 때 제가, 제가 판단을 하기에는 개별적으로 이 주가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개별 그 팀이 있을 거라고 봐요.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겠지만 이, 지금 제가 아무리, 아무리 냉정하게 생각을 해봐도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 개별적으로 주가 관리하는 팀이.
근데 그 주가 관리하는 팀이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이 공매도 치는 애들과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공매도를 치고 상환하고 나와주는 물량을 받고, 공매도를 치고 상환하고 물량 받아주는 이들이 있고, 그런 식의 흐름이 도대체 어떤 구조로 나와주겠어요? 단순하게? 네? 그냥 단순하게, 네? 단순하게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그거 아니거든요. 절대 그게 우연의 일치로 나와줄 수 있으면 키워드가 아니거든요. 응? 쿵짝쿵짝이 잘 맞잖아요. 쿵짝쿵짝이. 네? <clears throat> 보세요. 이 고가에서 단발성으로 백만 원씩 매수 들어와서 이 투매를 온몸으로 다 두들겨 받은 그, 그 한투연, 한투연 분들과 그로 인해서 어, 리딩방 핑계를 대가지고 리딩방 핑계 대면서 이거는 어쩔 수 공개가 되어 있는 정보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두들겨 맞을 수밖에 없다라는 식으로 어, 핑계된 것과 다르게, 네? 불협화음이 여기 겨우 이거 한번 실패했다고 여기서 불협화음이 나와준 거랑 다르게 얼마나 이 쿵짝이 잘 맞아요. 이길 수 있겠냐 이거예요, 이것도. 네? 그러니까 합리적인 의구심을 지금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하, 이제 잊혀져야 됩니다. 그냥 저는 에이치엘비의 영상을 보시는 그 조회수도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진심이에요. 남들은 누가 그래요. 뭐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영상 조회수를 받기 위해서 뭐, 어, 영상을 찍는다라고 하는데, 저는, 저는 그 조회수에 별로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조회수가 돈이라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조회수가 돈이 아니에요. 난 많은 분들이 조금 오해를 하시는데요. 저희는 많은, 많은 영상이 올라가게 되면 유튜브 알고리즘상 이게 수익, 영상 하나당 수익 창출되는 게 엄청 낮아요. 그 비율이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적게 올리는데 조회수가 많이 나오게 되면 거기서 돈을 벌어가는데, 영상이 많이 올라가는데, 왜냐하면 저희는 정 대표님, 저 차 이사님 같이 영상을 찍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알고리즘이 이렇게 해도 영상 자체에서 나와주는 그 수익금은 뭐 어디 뭐, 뭐 편의점, 편, 편의점, 편의점 가가지고 담배 두 갑만 사도 나와주는 그 정도의 좀 사-, 작은 수치이기 때문에 의미 자체가 없더라는 거예요. 저희 입장에서는. 네? 반찬값도 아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회수를 얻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을까요? 아니, 아니죠. 예, 저는 누가 하한가 가고 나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 단지 그냥 조회수 때문에 하겠습니까? 그냥 아니죠. 이거 의리죠, 의리. 예, 에이치엘비는 제가 의리로 찍어드리는 겁니다. 예. 에이치엘비로 제가 욕을 얼마나 많이 먹는데, 저는 욕먹는, 욕먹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의 분석을 제, 제 관점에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는 건데, 관점이 다르면 안 보면 되는 거지, 관점이 다르다고 욕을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도 모든 에이치엘비 영상에서 조회수도 좀 줄어들고 다들 좀 잊혀져가는 그런 시기에 들어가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요 부분에 들어갔었을 때 많이 잊혀졌어요. 예, 좀 많이 잊혀지기도 하고, 어, <clears throat> 그랬는데 언제나 이런 잊혀지는 시기가 있, 있는 뒤에는 에이치엘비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은 언론화되면 안 되고요. 이슈화되면 안 되고요. 어, 수익 표현을 해가지고 가끔씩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가만히 좀 내비두라고. 가만히 좀. 예? 가만히 내비두면 알아서 잘할 거라고. 예, 요런 종목군들도 있고 사람으로 봐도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에이치엘비는 딱 그런, 그런 이제 성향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내비두면, 어, 관심을 주지 않고 가만히 내비두면 알아서 주가를 주포들도 끌어올려서 팔아먹는다. 그리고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우리도 거기에 동반을 해가지고 주가가 끌어올려져서 시끌벅적해질 때 그때 팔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너무나도 응원한다라는 말씀 다시 한 번 더 드리고요. 이 에이치엘비에서 많은 주주분들이 어, 성공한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저도 잘 알고 있어요. 에이치엘비 이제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제 엘레바가, 예? 엘레바가 뭐 케이티 맥킨리 대표이사 선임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어, 이렇게 이런 부분이 진행하고 이런 거 말을 왜 못하겠어요. 근데 그런 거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하루 행복회로 돌려드리면 달라지는 게 있냐 이거예요. 그거는 결과물로 바뀌지 않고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한 투자를 응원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저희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주시는 분들한테 많은 혜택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사칭 채널 조심하시고요. 주식하실 때 필요한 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정보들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주시는 분들한테 많은 혜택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보시고요. 저희 이제 칠월 럭키세븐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네 종목을 청산을 했어요. 어저께 네 종목 정도 수익 청산하고 오늘 이제 또 신규 종목 발굴해가지고 추천드릴 예정인데 종목을 좀 비워내가지고 포트폴리오 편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벤트 마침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포트폴리오 편입 안 되신 분들은 이벤트 기회 잘 잡고 오셔가지고, 어, 럭키세븐 이벤트 잘 잡아보시기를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력 있는 가격이에요. 일 년에 뭐 백이십만 원 정도인데 한 달에 십만 원입니다. 이 정도는 스스로한테 충분히 투자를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좋습니다. 오늘 깔끔하게 영상 이 정도까지만 하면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